안녕하세요. 사주를 훑어보니까 참 굴곡이 많이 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선생님.
예, 그리고 한때 아주 말도 잘하고
예, 예,
대화성도 좋고 이렇게 여러 가지 좋은데 돈을 삼십오 세에서 한 사십 대는 수십억 벌었는데 그 후로 꽝 되었어요.
예, 사교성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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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것 때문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미리 알면은 잘 할 수도 있는데, 왜냐면 돈 벌기는 쉽지만 까먹기는 아주 더 쉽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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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참 늦게 오면은 괜찮은데 일찍 오고 늦게까지 오면 그건 뭐 말할 수도 없지만은 안 오니까 이렇게 되는데, 그런데다가 이렇게 운이 나쁠 적에는 여자분도 꼭 나쁜 사람만 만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여곡절이 좀 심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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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운이 좋을 적엔 좋은 알맹이 만나고 운이 없을 적에 쭈땡이 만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이분을 살펴보니까 머리는 그런 대로 하는데 굉장히 약하단 말이에요.
예. 저희 그 애기 엄마입니다.
본인. 예, 예. 그래서 이 본인이 서 있기도 힘들 정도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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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럴 정도 기가 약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도 좀 꼬이고 서로가 잘 안 맞고 거시기도 그런 대로는 된다고 하지만 뭐 힘없어서 한 번 하면 그냥 뭐 짜그랄 해버리니까 뭐 할 수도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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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어려운데 참, 그래서 이런, 이런 분하고는 오래 살 수가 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오래 못 살아요. 본인이, 예, 본인이 탈퇴하던가 서로 탈퇴하던가 이런 현상이 이루어진 거예요.
예, 예, 일찍, 예, 이- 예, 일찍 이혼했습니다.
예, 이렇게 되고 지금 계신 분은 또 참, 그러니까 운 없을 때 만나가지고 이건 아주 말도 못하고
예, 예, <laughs> 예, 이 친구도 어려울 때 만났습니다. 예,
이건 머리도 안 좋고,
예,
더 중요한 거는 이 큰 나무가 돌마구에 올라앉아 있어요.
예, 아,
그러니 본인은 얼마나 죽겠어.
예,
땅에, 나무가 살려면 땅에, 땅이 있어야 되고 비가 내려야 되고 태양이 떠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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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잘 자란단 말이에요. 근데 태양도 없지 비도 안 내리지 돌마구에 올라앉아 있으니 이건 뭐 뭐라고 형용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사람 몸이 엄청 아픕니다.
예, 몸도 많이 아프고, 좀, 예, 아, 그, 안 한 지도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거시기도 안 돼요. 아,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예, 안 되고 본인 하나 의택하기도, 그러니까 살아나기도 어렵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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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맨날 누워있고, 예, 아니, 나무가 바위에 걸려서 어떻게 살아?
하루 종일 누워있는 게 일입니다. 예,
물도 없지, 태양도 없지, 환장할 일이지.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사주가, 저는 이 사주를 예, 우, 우주의 흐름으로 말씀드리고, 이 궁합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예,
첫째가 상체는 갑이 상체고 네. 밑에 지지는 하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상체 맞아야 되고 하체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런 여자를 만나야 되거든.
예,
본인이 상체, 그러니까 우리가 목이 없어서 창이라고 하는 한 박자 늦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 만나시는 분은 태어난 날이 갑목이어야 돼요.
예, 예,
그러면 그 여자가 엄마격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거의 다 그런 식이 돼야 되거든요.
예,
여자가 엄마격이 되면 자식이기 때문에 잘 챙겨주죠.
네, 그렇죠.
좀 잘못하는 것도 아, 뭐 다 이렇게 해주고 감싸주고 이렇게 되는 것이 부부거든요.
예, 네, 예, 예, 예. 음,
그리고 첫째는 그렇게도 맞아야 되고, 두 번째는 성욕도 맞아야 되고, 속궁합이 둘이 합해서 거시기가 되고 안 되고입니다.
예, 예. 선생님, 근데 그 나이 차이는 이렇게 뭐 관계 없나요?
상관없어요. 학벌도 필요 없고 난 차이도 없고, 일단은 잠자리가 제일 잘 맞아야, 그렇게만 되면 상대 없고 다녀.
아, 아, 딱, 아, 네. 아, 맞습니다. 네,
그렇게 만나는 사람이 갑목이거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 과거는 다 잊어먹고 앞으로 제가 지금 결혼정보를 하고 있으니까 좋은 갑목을 들어오고 속궁합 잘 맞고 하시는 분을 맞춰 드릴 테니까 걱정하시지 말고 에, 완전히 꽉 믿고 기다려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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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곧 이루어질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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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